너 왜 울어? 진혁아, 너 왜 울어? 울지 마. 너 왜 울어? <laughs> 울지 마. 어우, 시끄러워라. 좀 진정이 돼. 퀵보드 줘? 자, 라 아빠 퀵보드 갖고 올게. 퀵보드 갖고 올게. 퀵보드 갖고 올게. 자, 여기 퀵보드. 일어나. 여기 퀵보드. 아빠 안아. 아빠 안아. 아빠 안아. 아빠 안아. 아빠 안아. 안 뺏었어. 진정됐어? 박진혁, 진정됐어? 아가, 아가, 아빠 토닥토닥 해줘. 토닥토닥 해줘. 진정됐어? 아이고, 진정이 됐어. <laughs> 야, 야, 이 꼬라지야. 꼬라지야. <laughs> 그렇게 울어대고, 응? 그렇게 울어대고, 응? 이제 좀 괜찮아졌죠? 괜찮아졌죠? <laughs> 뭐야, 그게. <laughs> 이분지? 끼끼? 띵동. 띵동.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박진혁, 응? 왜? 뭐 줘? 뭐 줘? 저 퀵보드 줘? 어? 퀵보드 줘? 퀵보드 줘? 주세요 해줘. 그러면 아빠 줄게. <laughs> 주세요 하기 싫어? 주세요. 주세요. 어.
그렇게 하는 거 알아? 아유, 코난 것 봐. 더러워 죽겠네. 아주 그냥 신발로 아주 그냥 손으로 아주 그냥 닦어 손. 깨끗이 닦어. 손 깨끗이 닦어 손. 거꾸로 타는 거야. <laughs> 야, 왜 너 왜 퀵보드를 그렇게 타?